안녕하세요. 코세스 주주님들, 주식남친 주남입니다. 오늘 코세스 좀 체크를 해볼 건데 현재가 이만 천오백 원으로 마이너스 십육 점 구 퍼센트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. 본격적으로 연이어서 하락이 일어나다 보니까 주주님들이 현재 불안한 마음과 무서운 마음, 그리고 이 구간에서 멘탈 흔들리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게 지금 많은 분들이 빠졌으니까 불안하다 라는 이 감정 하나로 현 구간을 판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하지만 우리가 주식으로 수익을 벌어가려면, 돈을 벌어가려면 어디까지가 버텨야 되는 구간인지, 이탈의 기준은 어디인지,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다가올 수밖에 없는 코세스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 주남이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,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다 말하지 못한 내용들, 흐름과 기준 위주로 주주님들의 대응 전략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하락 종목 전략 대응반 시크릿룸이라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이 있는데 현재 서른두 분 정도가 계십니다. 제가 이 안에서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의 정보와 기술적, 거시적인 분석을 통해 주주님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연도까지만 약 백 분 정도만 소수 정예로 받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관리 안 되는 공간을 저는 따로 만들지 않을 거고, 주주님들이 지금 들어오셔야 더 이상의 손실을 막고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 설명글이라든지 고정 댓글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보이시는 화면처럼 걸어 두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여러분들이 나중에 찾으려고 하면 그땐 닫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만 지금 바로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